p77페이지입니다. 지금부터 풀어보세요. 네, 다 풀어보셨죠? 어, 첫 번째 가볼게요. 배열하라는 거네, 배열. 그냥 배열만 하시면 되잖아. 그치? 어려울 거 없죠? 너는 벌에 쏘였니? 어, 지금 다 이거 수동태 의문문인 거 아시죠? 어, 수동태 의문문. 음. 수동태 의문문은 뭐다? 어, 비동사 맨 앞에 나와주고 주어 나오고 피피 나와주면 된다. 어, 자, 그럼 보자. 쏘였니니까 뭐예요? 과거잖아요. 과거인데 주어가 뭐야? 은는이가 붙네가 너니까 뭐야? you가 되니까 여기서는 were가 되겠네. Were you? Were you? 그리고요, sting이에요. Were you stung? 어, 다시 뭐라고요? Were you stung? 왜냐면 얘가 뭐의 과거형이면 sting. 쏘다. 그치? 어, 쏘다, 찌르다. 어, 쏘다, 찌르다. 얘 과거 형태의 어, stung. 그 다음에 과거 분사 형태 stung. 그래서 뭐야? Were you stung? 이게 맞는 거예요. Were you stung? 음. 자, 그 다음에 뭐야? By a bee. By a bee. 네, 됐죠? 이번에는 너의 정원에 토마토가 재배되니? 라고 나왔네? 어, 재, 재배되니? 딱 시제가 봤더니야 뭐예요? 현재네? 어, 현재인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현재 동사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뭐 있어? Are. 그 다음에요. 음, 토마토가, 은는이가, 얘가 주어가 되는 거죠. Tomato. 그치? 음. 외국 가서 토마토 하면 못 알아들어요. Tomato. 음, tomatoes. 그 다음 뭐 나와야 돼요? Grown. 어려울 거 없네요. 삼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그 문제는 충분히 논의되었니? 어, 되었니네요. 그럼 과거죠? 과거인데 여기 지금 동사가 뭐가 나올까? 봤더니요. 은는이가 붙네가 주어잖아. 그 문제. 삼인칭 단수니까 was야 were야? Was. 그치? 어, was. 응. Was the matter. 응. Matter가요, 문제예요. 어, was the matter. 그 다음에요. 논의가 되었다. Discuss의 삼 단 변화 중에서 어, 뭐예요? 어, 피피 형태는 ed 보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뭐, discussed enough. 충분히 논의되었니? 그 다음에 사 번. 새 가게는 오 일 후에, 오 일 후에 문 열 거니? 라고 나왔네. 어, 뭐뭐 할 거니? 그치? 이런 건 뭐야? 미래야, 미래. 어, 그럼 뭐부터 나와야 돼? Will부터 나와야 되죠? 어, 주어는요? 새 가게네요. 그러니까 뭐예요? A new, a new shop. A new shop. 됐죠? 어, will, a new shop. 그 다음에 뭐야? Be opened. Be opened. 아이고, P를 왜 또 넣으려고 할까? Opened. 음, 됐죠? 음. 그 다음에요. 중력은 뉴턴에 의해 발견되었니? 동그라미. 그치? 과거형이죠? Was야 were야? 봤더니 중력이래요. Gravity. 그치? 어, 얘 나왔으니까 뭐예요? 삼인칭 단수네. Was. Was gravity. Gravity. 그 다음 뭐예요? 발견하다. Discovered. Discovered. 됐어요? 어. 그 다음에 by Newton. By Newton.
아, 자, 그 다음에요. 생일 케이크는 레이첼에 의해, 아, 레이첼이 구울 거니, 뭐뭐 할 거니네. 내가 이름 뭐라고 했어? 미래라고. 어. 뭐뭐 할 거니. 헷갈리면 이거 동그라미 해주세요. 그렇게 해놓고 미래라고 써주세요. 미래. 그 다음에요. 주어가 뭐예요? 생일 케이크 삼 인칭 단수니까. 그치? 어, 아, 이거 여기서는 할 필요 없구나. 수일치 맞출 필요 없구나. The birthday, the birthday, birthday. 그 다음에 케이크, 음, birthday cake. 그 다음에요. Be baked. 그쵸? 누구에 의해서? By Rachel. By Rachel. 물음표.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오늘 거 조금 쉬우니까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수동태 의문문 쓰라고 했네요. 주어 동사의 위치에 유의하래네요. 어, 자, 그럼 가볼게요. 크리켓은 미국에서 경기되니? 어, 경기가 되어지니? 지금 얘들아 이거 딱 보니까 뭐예요? 현재야, 현재. 현재 시제니까 뭐가 되겠어? 음, 현재인 거 확인하시고. 어, 그 다음에 뭐예요? M R is 쓸까 했는데 여기서는 뭐야? 크리켓이니까 삼 인칭 단수. Is가 먼저 나오네요. 주어가 뭐예요? 크리켓. 옆에 나와 있죠? 크리켓. 음. 그 다음에 뭐예요? 피피니까 plays. 됐죠? In America. 이 번에요. 내 차가 길 한가운데 세워져 있니? 어, 세워져 있니? 여기도 뭐예요? 시제 보니까 현재네. 그치? 응. 주어가 뭐예요? 내 차. 그치? 너의 차. Your car가 되겠네. 그치? M R is 중에요. 너의 차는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하나니까 is가 되겠죠? Is your car. 어, is your car. 그 다음에요. 피피 형태니까 뭐야? Park가 주차하다. Parked. 그쵸? 응, parked. 그 다음에 삼 번이요. 그 소문은 사라가 말했니? 했니? 동그라미. 얘는 뭐예요? 과거. 그치? 어, 과거. Was냐 were냐. 근데 봤더니요. 소문 the rumor예요. 삼 인칭 단수죠. 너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하나. 그럼 뭐야? Was야 were야? Was. 그치? 어, was. 그 다음 뭐가 나와야 돼? 뭐가 나와야 돼? The rumor. Was the rumor. 그 다음에요. 어, told의, 아, tell의 과거형. 아, 과거 분사형. Told. 그치? 어, told by 사라. 그치? 됐죠? 그 다음에요. 사 번에요. 우리 마을에 새 학교가 건설될 거니? 뭐뭐 할 거니? 얘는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미래라고 했잖아. 미래. 어, 미래는 뭐야? Will부터 나와야 되죠? 주어가 뭐예요? 우리 마을에 새 학교가. 그치? 새 학교가. 그러니까 뭐야? A new, a new school. 그치? 비동사에 피피 나와야 되죠? Built. 근데요, be built가 되는 거죠. 어, be built in our town. 사 번, 어, 오 번입니다. 그 강연들은 많은 학생들이 참가하니? 라고 나왔네. 어.
지금 봤더니요. 참석하니, 참석하니. 얘들아, 이거 뭐야? 현재네, 현재. 어. 현재 동사 am, are, is 중에요. 주어가 우선 누구예요? 어. 그, 아, 강연 들은이네요. 그치? 얘가 주어네요. 그러니까 누구 돼요? 어. are가 되겠지. 응. 복수 형태니까. 강연이 뭐예요? The lecture. 그리고 lecture가 뭐도 되냐면, 음, 엄마 잔소리 있지. 훈계. 어, 이렇게 하면 쓰겠다. 엄마 아니면은, 어, 뭐 이런 것도 돼. 음, 막 구정이나 뭐 이럴 때 왜 친척 어른들이 와가지고 어? 너 공부는 잘하냐? 어? 반에서 몇 등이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그거 훈계 있지? 어, 잔소리 같은 거 그거를 뭐라고 해? lecture라고 그래, lecture. 알겠죠? 어, 강연도 되지만 lecture예요. lecture. 그 다음에 뭐, 뭐야, 뭐야 참석하니? attend의 삼 단 변화 중에서 피피 형태 attended. 그치? 어, 그 다음에 누구야? by 다음에 주어의 목적격이니까 many students. Many students. 컴, 됐죠? 어. 육 번입니다. 육 번은요. 그 집들은 폭풍으로 피해를 입었니? 과거죠? 과거. 어, was냐 were냐 봤는데요. 그 집들은 복수니까 뭐예요? Were. 그 다음에요. The houses. 그치? Houses. 어, 그 다음에 뭐예요? 어, damaged. Damaged. 아, 피해를 입었니? 누구에 의해서? By the storm. 되셨죠? 아, 됐네요. 어, 오늘 거는요, 좀 쉬워서, 이제까지 많이 해가지고 쉬워가지고 빨리 끝냈고요. 지금 다음번에요, 뭘 할 거냐면, 어, 다음 거 수동태, 그러니까, 어, 저 뭐지? 능률 갈 건데, 다음번 수동태가 아마 좀 더 어려울 거예요. 내용이 되게 많으니까, 다음번에는 능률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